이 사순절에 우리가 묵상하는 십자가, 이게 십자가는 역설의 진리입니다. 십자가는 죽음이죠. 고통이죠. 아픔입니다. 어떻게 보면 실패라고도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십자가는 그 반대로 승리요, 부활이요, 영광이요, 또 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이 이르렀다 하는 엄청난 축복입니다. 그래서 역설입니다. 무엇보다도 죽음으로 사는 것, 이게 십자가입니다. 죽어서 사는 것, 이게 십자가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에도 보면 이와 같은 말씀이 있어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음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이게 십자가 신앙을 믿는 우리에게 주어진 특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는 사람 절대 약하지 않습니다. 무기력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약해 보이고 무기력해 보여요. 등신 같아요. 막 누가 뭐라 그러고 뭐 이렇게 막 사람들이 와서 막 할퀴고 이렇게 못되게 하고 상처 주고 그래도 허허허 하는데 보면은 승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평강 가운데 거하고, 그러니까 이게 역설이죠. 우리가 믿는 십자가, 우리의 복음의 본질이 바로 역설적인 그런 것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버리면 더 얻는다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의 신앙의 경험을 통해서 많이 깨닫게 됩니다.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어느 회사에서 신입사원 채용 시험에 이런 면접시험 문제가 나왔어요. 요새는요, 얼마나 공부들을 잘하는지 필기시험을 보면 다 비슷비슷해요. 별로 우열을 가리기가 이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인성검사하고 면접시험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이 회사에서도 문제를 내고 이걸로 뽑아야 되겠다 이제 결정을 한 거예요. 문제입니다. 만약 당신이 폭풍우 몰아치는 밤에 운전을 하고 있는데 버스 정류장에 당장 병원에 가야 될 것 같아 같이 아파 보이는 할머니와 당신을 죽을 병에서 낫게 해준 생명의 은인인 의사와 그리고 꿈에 그리던 이상형 여인이 이렇게 세 사람이 버스 정거장에 서 있고 그중 딱 한 사람만 태울 수 있다면 누굴 태울 것입니까? 요게 질문이에요. 자, 여러분 같으면 누굴 태우시겠습니까? 홍 권사님, 누굴 태우시겠습니까? <laughs> 대답 잘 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아주 지혜롭게 대답한 사람을 뽑아서 200대 1의 경쟁으로 한 명을 지금 뽑으려고 하는데 뽑힌 사람이 있어요. 뽑힌 사람의 대답이 이겁니다. 예, 제가 정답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자, 뭐라고 대답했냐 하면 생명의 은인인 의사 선생님께 차를 드리고 그 할머니를 빨리 병원에 데려가게 하고 저는 그 이상형 여인과 함께 버스를 기다리겠습니다. 네, 요게 이제 1등, <laughs> 요게 1등이 된 겁니다. 비바람이 불어치는 그 상황에서 내가 운전해야지 하고 내 차를 고집하고 있었다면 딱 한 가지 선택밖에는 할 수 없죠. 이건 100점짜리가 대답이 안 될 텐데 생각을 바꾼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내 차지만 맡기면 되지 뭐. 그리고 맡기고 그 사람이 의사가 운전해서 아픈 할머니를 빨리 모시고 가고 나는 옆에 있는 분하고 이상형 여인과 뭘 좀 해보겠다. 이제 그런 얘기죠. 자, 우리가 붙잡고 있는 것들 때문에 많은 것들을 놓치고 살아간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손에 너무 많은 것들이 들려 있어서 하나님이 주시려는 수많은 선물들을 받지 못하고 내 것을 움켜쥐고 있기 때문에 결국 그것 때문에 망하게 되는. 그래서 우리 아프리카 부족들 중에 원숭이 잡는 방법, 민간 전통 방법이 있는데 요만한 조루박 속에다가 구멍을 조그맣게 내놓고 그 속에 뭘 집어넣는 거예요. 그럼 원숭이가요, 호기심이 많아서 들여다보다가 흔들어 보다가 자기 손을 집어넣고 그걸 꽉 움켜쥡니다. 그럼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는 거예요. 그럼 얘가 막 놀라고 달아나려고 그러는데 손을 놓지를 않아요. 그래가지고 결국 잡히게 되는 겁니다. 요렇게 잡는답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미련한 원숭이 같은 짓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 손을 꽉 붙잡고 놓지 못하는 것들 때문에 그것에 붙들리고 세상의 것들을 버리면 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린다라는 역설적인 진리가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거부하고 행하지 않기 때문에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살고 있다. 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버리고 붙잡아야 할 것을 명확히 알려주는데 그게 어디에 있냐 하면 성경 말씀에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버려야 될 것, 붙잡아야 될 것, 이것을 정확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깊이 읽으시고 또 이 말씀에서 주는 교훈을 반드시 여러분 삶에 적용하고 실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우리 신앙의 최고의 표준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거기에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성공하는 인생이 될 수도 있고 또 실패하는 인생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가나안 백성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지 못한 이스라엘의 실패, 여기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이 옆구리의 가시처럼 거기 남겨두고 고통을 받게 되는 그 원인, 하나님은 원래 처음부터 다 쫓아내라 그랬거든요. 그런데 아까운 거죠. 그냥 좀 있게 하면 안 될까? 이상한 동정심도 발동이 되고, 그 등에는 또 아리따운 아가씨들도 있어서 좀 옆에 두고 이렇게 각시 삼거나 며느리 삼아서 데리고 있고 싶기도 하고, 막 이런 이유들 때문에 저런 이유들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에 성실하지 못하고 지키지 못하고, 그래서 결국에는 옆구리 가시처럼 고통이 되었던 그 일들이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자, 왜 그랬을까? 그들은 왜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신뢰하고 따르지 않았을까? 그 첫 번째 이유가 유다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인간적인 판단을 더 신뢰했다. 자, 이것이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유다에게 내가 이 땅을 그 손에 붙였노라 라고 2절 말씀했는데 유다는 하나님의 명령을 일부만 순종함으로 시므온과 계약을 맺습니다. 신앙을 하나의 수단으로 생각하고 다른 방법도 함께 모색하는 거예요. 믿음에다가 한 발 두고 또 세상에다가 한 발 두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했다가 세상의 방법으로도 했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얼치기 같이 여기도 의지하고 저기도 의지하고 이러고 했기 때문에 결국 실패했다는 겁니다. 십계명 제1계명이 뭡니까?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 한 분만 믿고 섬겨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인도에 가서요, 전도를 하면 사람들이 복음을 잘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또 예수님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얘기하면 아 그러느냐고 그러냐고, 그리고 막 영접기도 시키면 같이 영접기도도 하고 막 그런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알게 됐는데 당신 집에 한번 그들 집에 한번 갔더니 내가 그때 영접했던 예수님 신을 지금 여기 모셔두고 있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떤 모양 형상을 만들어서 선반 같은 데 두고 예수 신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힌두교인들의 개념은요, 지금도 아주 수천, 힌두교의 신이 3,000 이상의 신이 있습니다. 그 신들을 섬기니까 예수님을 이야기해 주니까 그게 그 신들 가운데 하나인 거예요. 그래갖고 그 신을 내가 따로 지금 잘 모시고 있노라고, 신주단지 모시듯이 그러고 있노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에 구원이 있을까요? 아닙니다. 성경은요, 예수님 한 분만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섬기도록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도 섬기고 다른 신도 더불어 섬기겠다, 뭐 부족한 것이 있으면 보충하겠다, 이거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이에서도 우리 가정에서도 내가 내 남편 사랑해 그러나 다른 남편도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어, 혹시 그런 <laughs> 생각이 드시는 분 계세요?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내 남편 한 명으로 만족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말이 안 되죠. 사랑에 진짜 사랑하는 관계는 이기적일 수밖에 없어요. 나만 사랑하고 나만 사랑받고 싶고 이런 마음이 되는 거죠. 그거를 속 좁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남편 같이 쓰자 이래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내가 사랑하면서 다른 신을 더불어 섬기겠다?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여러분 점 보러 다니지 마시고 호주머니에 부적 있는 사람 오늘 가서 빨리 회개하고 불태우세요. 하나님은 가증히 여기신다 그랬어요. 가증히 여기신다. 이 우상을 섬기고 다른 신을 슬쩍슬쩍 이렇게 곁눈질하고 의지하고 그러는 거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신다는 거예요. 여기 가운데는 물론 안 계시리라고 믿지만 혹이라도 그런 마음이 있으시면 이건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죄악이다 아셔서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시기를 축원합니다. 절대 여기에는 타협이 없어요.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자, 이것이 이들의 실패의 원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도 하는 척하면서 다른 수단과 방법, 인간적인 생각도 더불어 쫓아간 거예요. 더불어. 이래서는 안 된다. 이게 실패의 원인이 된다. 하나님만 믿으려면 철저히 하나님 섬겨야 된다. 이 말씀이고요. 두 번째, 왜 실패했는가? 그들이 가나안 거민들과 함께 동거하여 정착하였다. 이 부분이에요. 동거하고 정착했다. 하나님이 가나안에 사는 거민들을 쫓아내라, 동거하지 말아라 말씀하셨어요. 여호수아 23장에 보면 더 자세하게 이 부분이 12절 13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기는 했지만 실제로 말씀대로 순종하려는 의지보다 타협하면서 살아가려는 욕망이 앞섰던 겁니다. 그래도 우리 한국 사람들은요, 지조가 있어요. 그래서 맺고 끊는 것이 그래도 있는 편입니다. 근데 이제 아프리카 가서 보니까 이 사람들은 너무 마음이 착해요. 순하고 착해요. 근데 그게 좋은 쪽은 또 좋지만 좋지 않은 쪽은요, 이거 차단할 거는 좀 차단하고 끊을 거는 좀 끊어내고 그래야 되는데 이걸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뭘 만들었냐면 복음을 혼합주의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예배드리는 기독교 예배인데 거기 부두교 같은 전통 신앙이 있거든요. 닭을 잡아서 닭의 피를 뿌리면서 제사 드리는 그런 거예요. 기독교 예배인데 저기 들어오는 목사님이 닭의 피를 뿌리면서 들어와요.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런 의식이 막 교회 안에 들어와요. 거부하지 못하는 거예요. 막아내지 못해요. 왜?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이거 이렇게 안 하면 저 사람 시험 들지 몰라. 이 부족이 싫어해. 아, 이거 그냥 다 같이 하지 뭐. 다 같이 합시다. 이 혼합주의 되는 거예요. 근데 기독교 복음은요, 분명하게 나눠야 될 것은 나누고 분리해야 될 것은 분리하고 배척해야 될 것은 배척하는 거예요. 성결, 하기오스라고 하는 성결이라는 말의 의미는 분리라는 것과 같은 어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결한 삶은 죄로부터 분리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치 않는 모든 거로부터 분리되는 겁니다. 기독교는 분파주의, 분리주의를 가르치는 종교가 아니에요. 오히려 기독교로 인해서 이 세상이 변화되도록 가르칩니다. 소극적인 도피나 분리주의로 혹은 타계주의를 가리키는 것, 이것은 오히려 성경의 진리를 왜곡하는 거예요.
그러나 죄에 대해서만큼은 철저히 분리돼야 됩니다. 죄를 용납하고 슬쩍 어느 정도 허용하고 타협하고 이거 하나님이 원치 않으시는 거예요. 잘못 적용하는 예는 뭐냐 하면 아예 문화로부터 멀어지려고 하는 거예요. 뭐 퀘이커 교도나 옛날에 나온 영화 위트니스 같은 거 보면 사람들이 신앙촌을 만들어 놓고 살면서 모든 문명을 거부하고 전기, 현대음악, 춤, 인간의 기본적인 어떤 마음에 있는 이런 욕구들 다 억누르고 야, 이걸 경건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문화는 우리가 수용할 수 있으나 그러나 문화의 옷을 입고 찾아오는 죄악은 거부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구분이 있어야 되고 말씀의 이 원리에 따라서 규칙에 따라서 이 성과 속 이것을 잘 구별하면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야 된다 하는 겁니다. 우리 교단 이름이 뭡니까? 성결교단입니다. 성결교단은 이 시대에 정말 필요한 복음의 진리를 강조하는 교단이에요. 성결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보다도 우리 이 시대에 필요한 그 어느 교단보다도 중요한 교리를 강조하는 교단이에요. 성결교단의 교인으로서 이 시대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겠노라. 결연의 의지를 가지시고 여러분 죄악과 타협하지 마시고 죄를 거부하고 죄에서 분리되고 배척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끊어야 될 거는 끊으란 말이에요. 분리돼야 될 것에서부터 분리되란 말이에요. 옛날부터 사귀던 친구인데 어떻게 해요, 목사님? 아니요. 자꾸 죄의 유혹으로 나를 끌고 가거든 분리하세요. 분리하세요. 예, 교제를 끊으세요. 만나지 마세요. 함께 잘못된 그런 일들에 동참하지 마세요. 예수 믿는 사람은 분명한 그런 신앙의 지조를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로 이 땅을 살아가는데 정결한 신부가 돼서 신랑 되신 예수님 맞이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교회도 타협하면 안 돼요. 세속주의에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조금 모자란 사람처럼 보여도 절대 우리는 이 세속의 죄악의 문화에 절대 우린 동조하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이 동성애 이야기하고 별소리 다 해도 말씀이 아니라 그런 거는 아닌 거예요. 아무리 성소수자 인권 어쩌고 해도 이것이 죄악이다 말하는 것, 남색하는 자 죄악이다 말하는 건 어디다 내놔도 죄입니다. 그걸 괜히 이상하게 포장해서 문화니 어떤 인권이니 이런 얘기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끊고 분리돼야 될 것은 분리돼야 되고 죄와 죄의 유혹을 받을 때 그 환경, 받는 환경으로부터 분리돼야 됩니다. 가지 말아야 됩니다. 죄와 공존하는 거 불가능한 거예요. 나이트클럽 찾아다니면서 죄 짓는 이상한 사교 모임 쫓아다니면서 나는 괜찮아요. 내가 권사 된 지가 짬밥이 20년인데 내가 안수집사 되고 장로 된 지가 언젠데 아이고 나는 오염 안 돼요. 괜찮아요. 오히려 저들을 내가 가서 선도할 거예요.
가지 마세요. 절대 가지 마세요. 그런 자리는 피해야 됩니다. 동창회 <laughs> 쫓아다니는 거 조심하세요. 샘물과 단물 어떻게 한 샘에서 같이 날 수 있겠느냐? 성경은 말씀합니다. 혼합주의, 절충주의, 이거 기독교가 아닙니다. 변화시킬 능력이 없으면 피하라, 이런 말이 있어요. 여러분, 믿음의 확고한 확신이 없으면 절대 그런 것들 기웃거리면 안 되고 오히려 거기서 피하는 것이 훨씬 지혜롭습니다. 우리 명성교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악으로부터 분리되는, 그래서 철저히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함께 죄와 동거하지 않겠다라고 작정하는 믿음의 귀한 거룩한 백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사자를 보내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족속과 언약을 맺지 말고 우상 숭배를 금지하라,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이것을 어겼다라고 지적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들의 양심을 찌르는 질문을 하나 하시는데, 그리함이 어찌미뇨? 우리 이전 번역으로 그리함이 어찌미뇨? 너 왜 그랬어? 이렇게 하나님이 이들에게 그 양심을 찌르는 질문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호와의 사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으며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고 언약을 맺은 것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었기 때문이에요. 불순종의 결과는 하나님이 가나안 거민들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시는 겁니다. 옆구리 가시처럼 계속 그 옆에서 찌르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지금 고통받는 현실의 문제가 있다면 여러분 옆에 여러분이 끊지 못해서 생긴 그 죄악의 싹들이 자라서 계속 여러분을 찌르고 고통스럽게 하는 것이 있을 수 있어요. 과거에 잘못 선택했기 때문에 오늘 그와 같은 문제에 계속해서 빠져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선택하고 결단하고 죄악으로부터 내가 분리되겠습니다 하는 이 마음으로 하나님께 바짝 나아가 보세요. 그러면 이 문제에서 해결이 되고 나를 짓누르고 고통스럽게 만드는 그것에서부터 해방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실패의 이유는 가나안 거민들이 철병거를 가졌다는 이유 때문에 실패했다는 거예요. 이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준수하고자 하는 열정이 식어졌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열정이 있을 때는 철옹성 같은 여리고성도 무너뜨릴 수가 있었는데 그 실패의 원인이 한마디로 불순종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실패가 온 거예요. 철병거를 가졌으면 어떻습니까? 아낙 자손이 거기 있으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이 성읍을 내게 주겠다. 근데 그 약속의 말씀 붙들고 내가 믿음으로 전진하면 그냥 걷기만 해도 하루에 한 바퀴씩 성 주위를 돌기만 해도 성이 무너져 내리는데 결국 싸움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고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싸움에 승리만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오히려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는 것을 훈련하시기를 부탁합니다.
사울과 또 아말렉이 전쟁할 때도 그랬어요. 사무엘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 순종하는 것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이다. 좋은 것 가져다가 하나님께 번제 드리려고 그랬지요. 제가 잘 먹고 잘 살려고 그랬나요? 사울이 변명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책망하십니다. 너네들이 그렇게 수양의 기름을 가지고 제사를 드린다 그래도 가증스럽다. 말도 안 들으면서 제사만 잘 드리면 되는 거야. 형식만 갖추면 되는 거야. 하나님이 이렇게 지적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내가 지금 이런 신앙의 형태를 갖고 있어요. 내가 새벽 기도도 하고 금식 기도도 하고 구제도 하고 하나님께 십일조도 드리고 온갖 정한 하나님이 명하신 것 내가 이렇게 순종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선과 의와 사랑은 행하지 않고 있으면 하나님이 야야 됐다. 그거 안 해도 좋으니까 네 마음을 좀 펴. 네 마음을 좀 열어. 네 마음을 좀 활짝 열어서 사랑해. 내가 사랑하라고 하지 않았니? 사랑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말하지 않았니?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말하지 않았니? 이것이 성경 전체에서 말하는 것의 요점 정리라고 말하지 않았니? 그건 하지도 않으면서 형식만 갖추고 있다고 바리새인들처럼 오 주님, 내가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시장 어귀에서 손을 들고 기도하고 제가 저 세리와 같고 저 창기와 같지 않음을 감사하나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지 않으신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참 힘든 얘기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꼭 지켜야 될 얘기예요. 여러분 마음에 의도 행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경건한 행위들도 하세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이 하나님 들여다보실 때 냄새나고 더럽고 부끄럽지 않도록, 여러분 마음을 하나님께 활짝 열었을 때 부끄럽지 않도록 늘 말씀으로 여러분 마음을 닦아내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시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베드로가 그랬어요. 내가 밤이 맞도록 수고했는데 물고기 한 마리 잡지 못했어요. 그러나 선생님, 주님, 말씀을 의지해서 제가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리이다. 그 시간이 어떤 시간이냐면 이미 그물 정리 다 했어요. 수고스럽게 긴 시간 정리 다 끝났어요. 그리고 그 새벽에는 고기가 혹 있다면은 물가에 가까이 얕은 곳에 있지 깊은 데 있지 않아요. 근데 예수님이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져라 그랬는데 목수이신 예수님, 청년 예수님이 나이 지긋한 그 갈릴리 호수에서 잔뼈가 굵은 어부들에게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내려라 그랬는데 뭐라 그래 대답을 하는 거예요? 말씀을 의지해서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내리리다. 그런데 고기를 애운 것이 심이 많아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되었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상식을 벗어나서 일상적인 법칙과 방법을 벗어나서 믿고 순종하는 게 이게 진짜 믿음입니다. 내가 해봤는데 내가 이때까지 살아보니까 에이 그거 아니에요. 교회에서도 똑같이 세상의 원리로 내 경험으로 내 짬밥으로 그렇게 말하고 행동하는 거, 이게 믿음 아니란 말입니다. 오늘 내게 말씀하셨는가? 기도해서 내가 응답받았는가? 주의 종이 기도해서 응답받은 내용인가? 아니면 내가 순간 튀어나온 생각인가? 그럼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무엇이 교회를 이끌어가야 하는가 여러분이 잘 아시고 그러한 판단으로 그러한 리더십으로 나아가야 교회가 견고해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축복을 담는 그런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섣불리 함부로 생각 없이 기도 없이 그렇게 하지 말고 먼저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일은 무슨 일에 있어도 무슨 훼방이 있어도 어떤 방해가 있어도 어려움과 손해가 있어도 묵묵히 순종하는 거, 이게 믿음입니다. 조금 하다가 손해될 것 같으면 안 하고, 조금 하다가 누가 좀 뭐라 그러면 안 하고, 이거는 믿음의 확신에서 기인한 것이 아니지요. 믿다가 의심해서 물에 빠진 베드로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 건져내시면서 뭐라 그랬어요? 왜 의심하였느냐? 이렇게 예수님이 반문하셨잖아요. 처음엔 용기 있게 물에 뛰어내렸어요. 그래서 인류 최초로 물 위를 걷는 사람이 된 겁니다. 그런데 바람과 파도를 보고 두려워하는 마음이 확 생기고 그러니까 물속으로 꼬르륵 빠져 들어간 거예요. 예수님이 건져내시면서 왜 의심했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감격이 희미해지면 믿음이 약해지고 있다는 증거예요. 십자가를 묵상할 때 아무런 감동도 도전도 없으면 영적인 질병에 심각하게 걸려있다. 이렇게 우리가 진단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들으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오늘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그리함이 어찌미뇨? 왜 그랬어? 왜 그렇게 생각하고 왜 그렇게 판단하고 왜 그렇게 행동하는 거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있지 않은가 생각해 보시고 말씀을 펴세요. 이 사순절 기간 말씀을 펴시고 하나님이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귀 기울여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그 온갖 고통 당하시고 우리에게 그 사랑을 부어주신 예수님의 은혜, 그 사랑 감사하고 감격하는 복된 사순절 기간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